스펀지 마술이에요. 저와 함께 공부를 하면서 배워보시자고요. 빨강색 스펀지 공이 노란색 스펀지 공으로 바뀌는 마술입니다. 빨강색 스펀지 공을 관객에게 보여줍니다. 여러분, 빨강색 스펀지 공입니다. 두 손으로 해도 되죠?
안 되지.
안 돼? 왜 난 손이 두 개인데? <laughs> 안 돼요? <laughs> 잠깐만. 나 어느 타이밍에 어디를 눌러야 되는 거지?
최현우 될 수 있다며요.
노란색 공이 됐어요. 마술용이에요. <laughs> 아, 그럼 어설프지. 내가 어떻게 잘해요. 너무나 어렵습니다, 지금. 오늘은 진짜 이걸 제가 혼자 어떻게 다 떱니까? 전문가 선생님 모셔야 됩니다.
그래서 오늘 한 분 모신 분이 있어요.
누구야? 강세희요? <laughs> 세이 오니? 세이야! 최현우 올 거 아니면 말을 마세요.
따단딴딴딴딴 따단딴딴딴딴 따단딴딴딴. 안녕하세요, 마스터 최현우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저입니다. 저입니다.
어머!
조금 다르지만 저입니다. 네, 저입니다.
<laughs> 이거 10년 전이에요?
저예요.
<laughs> 웬일이니?
네.
어머!
제가 올해로 데뷔가 20주년이거든요. 20년 동안 제가 방송을 정말 많이 해봤는데 의자 들고 들어오면서 <laughs> 제가 스스로 하는 방송은 이게 처음이에요, 정말.
네. 셀프입니다.
아, 대박이네요, 여기 진짜.
<laughs>
네, 저입니다. 네, 최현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
우와.
이은결 아니고요, 최현우입니다. 네, 저입니다. 네, <clears throat> 반갑습니다.
<laughs> 우와. 신기하다. 연예인이다! 와!
와! 네, 알고 있어요.
근데 저도 연예인이에요.
성우님이시잖아요.
성우이기도 하고,
네네. 또 하셨어요? 작품 뭐
아니요, 전 터밍아웃의 안방마녀를 맡고 있어요.
<laughs> 정말 많이 봤거든요.
어, 진짜요?
네, 저는 이게 뭐 대본이 있거나 이런 컨셉이 여기 정말 없구나.
이것 봐, 이것 봐.
여기 그냥 막 하는군요.
그냥 막 하는 거예요.
아, 좋다, 여기. 좋아요.
그쵸? 두 연예인이 만나는데 악수 한번 하시죠.
반가워요, 반가워요, 반가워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영광이시죠?
오늘, 네, <laughs> 자, 그래서 어쨌든 뭐 이거 마술교실 제가 알차게 이제 꾸며봤어요.
<laughs>
그게 바로 스페셜 기프트입니다.
특별한 선물입니다.
특별한 선물. For Christmas, for Children's Day. 네, 그렇습니다. 네.
죄송한데요. 저보다 더 설치시면 안 돼요.
<laughs> 그거 봤거든요. 제가 그 쌩얼일 때 봤어요. 쌩얼 그 왜 다크서클 굉장히 그 화제가 되던, 정말 저는 잊을 수가 없죠.
네, 마이크 좀 꺼주세요.
정말 팬이었는데 더 팬이 됐죠. 전 정말 팬들을 좋아하거든요.
<laughs> 하지만 오늘은 완전 아룡 여신으로 돌아왔어요.
아하, 네. <laughs>
오늘은 마술 여신이다.
아, 여기 원래 진짜 정말 이렇군요.
<laughs> 근데 진짜 아무튼 이렇게 바쁜 분이 세계를 막 누비실 텐데 어떻게 이 촬영장까지 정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몇 살이에요?
<laughs>
<laughs> 되게 어려워. 근데 데뷔 20주년이라니까 굉장히.
아룡이보다 오빠야.
아, 그래 오빠? 안녕.
<laughs> 생얼로 한번 진행해볼까?
아니.
<laughs> 둘이 같이 생얼로 한번 해볼까?
그럼 제가 집니다.
아, <laughs> 그렇구나.
<laughs> 그런 말 하지 마세요.